우와, 귀여워.
그래? 어때?
우와.
우리, 우리 집 갈래? 오케이, 엘에프에스네.
응, 앉아봐. 밀림 왔습니다.
어이, 계단.
밀림 이 층.
이 층이 원래 카페 공간인데 행사 때는
휘낭시에도 있고 거북이빵. 여기는 프랜쥬.
얘들도 근데 있잖아, 사료 먹나봐.
어, 근데 나무에 매달려 있네.
근데 신기하네. 이런 것도 관상용으로 데리고 있어도.
옛날에 문, 문방구에서도 막 팔았잖아.
아, 그치 그치 그치. 달팽이도 엄청 큰 애 있다.
어디 있어?
이거 봐. 얘 봐, 얘 봐. 달팽이.
와우. 움직이네.
얘도 약간 나루토 달팽이.
여기는 게코필드.
여기도 대구였어. 한번 놀러 갈까 싶었는데 맨날 시간이 안 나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예쁘다. 하얀 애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
모든 랩쇼는 다 다시는 것 같아요.
이건 이건 아닙니다.
유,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가까운 데만 가고 있습니다.
수원도 오셨잖아요.
네, 수원 이번에 큰맘 먹고 갔는데 어우,
아단틱은 저희가 아마 최저가일 겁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동물원 집에서. 여기 샵도 비바리움하고 있고.
응.
무서워.
왜?
어지러워. 카프 같은데? 내일은 엄청 많.
여기는 크레빠.
내일 많네.
내일 내일이 다 아, 아니 그러니까 예, 오신다고 예.
사인회.
그것 때문에 막 여기 초등학교 다 소문났던데요?
그래요. 내려올까? 오늘 오기 잘했다고.
예, 뵀죠.
아, 아, 애들 많아서.
어, 예, 맞아요. 유, 유튜브 하시는 분 맞아요. 어, 그 거북이가 진짜, 진짜 메인이 와, 그 미친 재밌게 그거 하세요.
초록색 저것도 괜찮은데. 슈달.
얘는?
응? 세이블. 세이블 여기 괜찮아. name이 정말 잘 퍼지거든. 이런 애들도.
얘는?
걔도 세이블. 얘는 릴- 옆에 릴리 세이블. 색깔이 그래. 저런 텐저린 색깔도 진짜 예뻐. 주황하고
여기는 메숲.
구독되어 있잖아. 그래서 너 요거 이벤트 하는 거야.
어, 저기, 아, 저걸 적는 거야?
아, 이렇게 탁 뭐 치는 거겠지 약간.
스페이스바 눌러주시면 돼요.
아,
타이밍 맞춰가지고.
아, 소주잔 예쁘다 이런 거.
아, 선물은 소주잔,
어, 소주잔.
피딩, 피딩컵으로 쓰셔도 되고 소주잔으로 쓰셔도 되고
에코백.
어, 꼭 저번에 텀블러도 예뻤는데.
편하신 대로 쓰시면 돼요.
아, 연습 이런 건 없는 거죠?
아, 지금 크레 삼까지는 쉬우실 겁니다.
아이, 뭐야?
조금 더 천천히 해보셔도 괜찮아요.
<laughs>
아, 긴장, 이게 그게 긴장돼 이런 게.
네, 마지막 보만 해주시면 됩니다. 크레 삼보, 네, 그다음 수소부 시동이 위치한 파충류장 크레 삼. 아, 마지막, 마지막 기회 한 번만 더 합니다.
그래, 산보. <laughs> 그래, 산소.
아, 진짜 어려워. 근데 진짜 어려워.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는 구구 다이노스.
Charcoal, charcoal, charcoal 일단 예쁘고, 순혈 차콜, 프랍도 예뻐.
그래가지고서 뭐 아르틱 뭐 이렇게 하면은 아르틱 세이블 뭐 이런 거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얘 진짜 미국
그치, 그치. 다음에 얘네는 아잔틱 세이블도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긴 있더라고요.
이걸 진짜 잘 땡네. 아, 잘. 얘, 얘가 조금 달라붙긴 했고.
그래서 세이블을 돈이 있으면은 세이블을 하면은 도 하고 밀잔틱도 하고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했죠.
아직은 비구경이야. 아,
구구 특가.
어, 도고다이나.
가고일이다.
상대적으로 안 갖고 오네. 부산이랑 봤을 때는 여기랑 여기가 조금
아, 그렇지. 어, 차콜이. 얘, 얘 파업하면 예쁘겠다.
거기서도 되겠네.
응.
메인.
세 군데 업체나.
메인 애들 까만 애들. 저희 일산에서 왔어요. 네네.
그냥 확률이 낮을 뿐? 우리가 왜 펫도 백 얘기하고 오십 얘기하고 육십육 얘기하고 초초도 뭐 이십오도 나오고. 아니면 나는 나는 이제 그 생각인 거지.
그
<laughs>
락사 이거는 뭐지?
사은품인가 봐.
진짜 잘
여기는 삼 층.
드라미 패킹 예쁘다. 아니 밑에 칸에 얘 키울까? 렉사 비어 있잖아.
콧구멍 봐.
응. 아가마. 아, 얘가 더 귀여워.
야, 얘는 왜 이렇게 빨개? 빨간이로 봐.
어, 얘 존나 예쁘다. 얘 봐봐.
잔다.
어.
가만히 어, 얘 뭐야? 얘 색깔 마음에
아니 얘 몸 비늘이 눈으로 보면 되게 뱀 비늘 같아.
지금이 더 싼 거 같아.
봐봐 이렇게.
아니,
그러네.
어, 생선 비늘처럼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뉴트.
그래서 아마 하이퍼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알피의 전환입니다.
응.
<laughs> 카멜레온도 있고.
아, 여기가 훨씬 더
아, 나 얘가 너무 예쁜데.
빨간 빨간 애 머리
아이고, 뒤집어졌다. 아이고, 빨리 뒤집어져.
도와줘. 도와준다.
뒤집어져.
이제 아까 얘
레오파드.
참 멋있게 생겼다.
빛 때문에 잘 안 보여.
음.
얘랑 같이 합쳐야
이거는 뱀.
기숙사에 내려가?
얘는 저쪽도 있었어?
응.
아,
아니
바이퍼가 이름이
우와, 야, 얘 애기 봐.
음, 이게 뭔데? Helmeted.
아,
귀엽다. 아마 봐도 진짜 프로, 프로가 제가 더 귀여워. 음, 이렇게 만들어서 파나 봐, 캐릭터.
그래도 있고.
슈퍼그룹. 괜찮아, 이게 이러면. 그렇게 안 모르겠어.
귀엽네. 여기는 페뷸러스 경북.
경고. 근데 그래도 바나나.
응.
안녕하세요. 와, 이런 애들은 아니 그 이게 장난감인 줄 알았어 진짜.
와, 색감이.
와.
이쪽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는 자네.
음.
예,
얘는 김도비씨.
와, 작은 애 너무 귀엽다. 얘
얘 진짜 크다.
얘들 엄청 빠르거든 근데.
예쁘다.
진짜 빨갛게.
응. 어, 탈피한다.
색깔이 되게 잉크 찍은 것처럼.
묘기다, 묘기.
들고 보셔도 괜찮아요.
뭘 사줘 지금 딴 거.
그냥 공짜로 들고 가실 수도 있어요.
아, 야, 청개구리 인기 많다.
는 주노준호.
준호 준호. 싸매티 이렇게 잘리고.
이건 뭐야? 오.
네, 리프테일 게코라는 애들이고요.
와, 완벽하게 은신했다. 오.
턱, 턱에도 약간 자갈자갈하게 뭔가 있네.
눈 봐.
네, 그래서 피부 이렇게 뭐랄까
네. 구분이 안 되게.
아, 우와.
네, 완전히 그냥 네.
나무 껍질이랑.
오, 신기하다.
얘네 식물이야, 식물. 식물 하시는 거. 비바리움에 넣는 거. 저거 식물.
이 보통 vivarium에 제일 많이 쓰는 게 저거 제, 제주 애기모람, 네, 인기도 많고요.
네.
우와.
이런 거 운시나타 뭐 이런 것도 많이 쓰고. 그리고 얘는 이제 도롱뇽 종류.
네.
귀엽다.
귀여워.
응.
아, 영상을
귀여운데?
우와.
개구리.
우와, 귀여워.
네.
우와, 귀여워.
네? 어때?
우와, 너무 귀엽다.
짝방 하이.
여기는 뭐가 들어가 있어?
우와.
네? 예, 제주 애기모람. vivarium에 쓰는 식물이에요.
좋지.
이 사마귀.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진짜 귀엽다.
떨어질 것 같아. 아, 귀엽다.
이게
너무 귀엽다. 아, 진짜 귀엽다.
이제 빨간색 글씨가 암컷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오십 회 저거 선주한테 받은 거예요.
아, 얘는 하이포.
<laughs> 예, 하이포랑.
약간 투명한 실감 있거든, 하이포가. 오십에 초초.
응.
암컷이야, 근데. 심지어 암컷이야.
암, 아직까지는 천공이 안 보이는데, 예.
음.
얘가 되게 확실히 선주씨네 애들이 예뻐요.
네.
음,
흰색 지금 점점 자라면서 더 번지고 있고, 이 크라운이랑 이게 처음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크면서 생기더라고.
어.
음, 예쁘다. 응. 진짜 귀엽다. 이거는 금박이 뉴트.
와. 약간 진짜 용처럼 생겼어.
얘는 드워프 사이렌?
음. 약간, 약간 물뱀처럼.
우와, 뱀 같아.
근데 그 우파루파처럼 약간 아가미 같은 거 있고.
어, 여기 사마귀 같은 것도 있는데.
물고기야?
엄청 많이 오네.
어디 유튜브 올라가나요?
여기는 숲속도마뱀.
음. 근데 확실히 크레들은 가격도 많이 내려갔고 다 이쁜 애들 너무 많다.
릴리.
음. 릴리, 릴리 두껍고 하얀 애들도 많고.
얘는 뭐야?
얘 트위칼 예쁘다. 어, 이런 제로 베이스 약간 검은색, 얘도 트위칼이야.
얘는?
다, 다 트위칼이야. 얘는 몸값이 제법 되는데 보면 있잖아. 음, 진짜 하얀색이랑 텐저린 중앙으로 떡칠돼 있지. 두껍고. 어. 얘도 마찬가지. 얘는 엔에프에스. 검은색이 안 보이잖아. 약간 일 차 형질이라고 하는 거. 그런 애들 요새 많이 찾거든, 사람들이.
어,
다 트위칼.
이렇게 사진도 올려놨네.
음, 음. 이런 이제 부모개지 사진 보고 이제 참고하는 거지.
오, 이 안 다치는 핀셋이다.
이거 이번에 수월에서 살까 말까 고민했지.
아, 구내염 예방된대.
음, 실리콘. 레드릴리.
어, 숨어있네.
레드릴리 파우더. 우리 집에 있는데 꼬리 잘렸잖아, 지금.
<laughs>
얘가 아이보리 톤 좀 파이트라 가지고
오, 예쁘다.
그 막 퓨화 느낌보다는 좀 아이보리 톤이라 해야 되나? 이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오,
지금 테이칼 제로 베이스 타입 테이칼이고요.
오,
멋있다.
그리고 drippy가 이렇게 내려오는데 또 머리도 꽤나 크고 해가지고
응, 진짜.
그리고 그 친구 짝으로 하려는 다른 드리피 있는.
아,
백질이 엄청 좋아요.
지금 이 친구 밑에 있는 친구가 아빠 같은 친구고요.
음.
저 친구가 아빠거든요.
요런 타입.
화이트가 백질이 좀 좋은 편이라서.
근데 이 친구 베이비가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다 백질이 좋아요. 이 친구가
비슷한 거 나오죠.
가 대경대학교
조명, 조명이 좀 있어가지고 색깔이 좀
정글랩. 음, 초록색이래.
조명 때문에.
아브로니아.
어.
귀엽다.
어, 얘가 자꾸 쳐다보는데?
<laughs> 어, 오, 얼굴 보인다. 아.
앞에서 보니까 또 다르네.
어, 앞에서 여기 조명이 바뀌어서 계속.
여기 계속 바뀌지.
어. 얘네는 뭐야? 프라시나. 어. 아, 조명 때문에 색깔이.
어, 어.
우와, 얘도 귀여워. 졸린가 봐.
플라잉 게코 있었네.
어, 진짜. 어, 위에 붙어 있네.
그렇지. 아, 얘네 구하기 했는데.
여기도 뉴트. <laughs> 귀엽다.
계속 빨간 조명이어가지고 제가 질 것 같은데.
<laughs>
얘네도 나, 날라다니거든.
어, 귀엽다.
얘 막 내가 분양받으려고 막 찾아다녔잖아.
맞아.
근데 없어가지고.
귀엽다. 우와, 얘도 가고일이네. 크다.
아, 예쁘다. 플라잉 게코.
응. 크레도 있고.
너무 나쁘지.
응.
조심해, 조심해.
패키지. 이건 미럼이고.
아, 잠깐만.
톡톡이. 얘는 무늬.
얘는 애기 때 탈피도 왔어.
얘 제가 잘랐어요.
울고 오자.
안녕하세요.
꾸꾸님 아니세요?
아, 네.
지금.
그러니까 수컷이었습니다. 밀, 말 그대로 밀림이야.
여기는 우리 꾸남이 데려왔던 곳.
시원하다.
신비림.
오늘 밖에 비도 오고 뭔가 좋아.
그 알다브라도 있네.
알다보라 원래 있었나? 원래 있었어 그때도?
안녕. 안녕 아가.
시원하다. 물도 나오고. 별거북. 이 정도 키우려면 얼마나 키워야 될까 별거북이랑.
얘는 태국겠죠?
태국에 있다. 잘은 모르지만 태국 적혀있네.
자, 자고 있고 멍 때리고 있고.
태국. 태국.
하품하는 거야? 어, 일로 오는데? <laughs> 왜? 왜 와 일로? 왜? 난 거북이 아닌데? 응? 거북이 아닌데 나는? 난 사람이야. 아이고 예뻐. 아, 여기 휴대폰에 거북이 그려져 있어서 그런가?
그냥 보는 거지 사람 어딨죠.
<laughs> 일로 오네.
호기심이 많아. 애들이 근데 다 건강해.
귀엽다.
건강해 보여.
음.
부리도 잘 갈렸고.
가서 놀아. 여기는 꼬민기 모니터. 저기 숨어 있습니다. 엄청 커요. 여기는 레이스 모니터. 어, 두 마리였네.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좋다. 여기도 이구아나.
설같다 일로 왔다.
귀엽다. 설같아. 조금 큽니다. 물 마시는 중. 응, 알비노 이구아나.
엄청 크다. 얘는 몇 살 됐을까? 엄청 크네.
글쎄. 어, 고개 돌린다. 여기는 크레랑 뱀이랑 배테일이랑
음. 음. 해초초들.
봤던 사육장.
아, 이 선주비 온다 개체들.
음, 선주변도 개체.
예쁜 애들 많아.
어디 안 보여.
카메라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옆구리가 다, 다 퍼져 있어가지고.
엄청 많아. 동에르만.
꼼꼼이들.
진짜 뻘뻘뻘뻘.
아이고. 아니 엄청 열, 엄청 열심히 달리는데 하찮은 속도감.
귀엽다.
얘 봐봐. 엄청 열심히 달리는데 속도가 비켜라고 하고.
귀엽다. 또 넘어간다 이제.
응? 쟤들이 뭘 알겠나?
어우, 힘세다.
어. 지들이 뭘 알겠나? 그냥 가는 거지.
꼭 테두리를 이렇게 간다.
그치?
테두리를. <laughs> 포기하고 옆으로 간다.
한쪽이 막혀 있어야지 안정감을 느끼는지.
귀여워. 아이고 예뻐. 여기는 기치. 자고 있습니다. 어, 눈 떴네. 다시 잔다. 동에르만.
여기 아직 있네 그대로.
귀여워.
여기는 그래도 사장님이 신경을 쓰니까 이런 편석도 있고 램프도 잘 달려있고.
그치, 딴 데보다는 신경 훨씬 잘 쓰지.
그치, 구조물이랑 바닥도 건강하게 애들이 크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건강하게. 아무리 밀폐장이라도 크니까 계속 활동적이잖아 애들이.
<laughs> 진짜 동글동글하네. 여기 레드풋.
어, 그리고 관리도 관리도 자주 해주니까 발톱도 잘 갈리고 뿔이랑 이런.
응, 레드풋은 그래도 촉촉하게 해놨다.
그치. 다 신경을 쓰고.
<laughs> 어, 갑자기 한 마리 또 나왔어.
음, 뭐야?
안녕.
너네 다 같은 식구인가?
Hi.
너 여기 너 왜 이렇게 늠름해 임마? 배웠어 어디서?
Hi. 레이스 모니터. Hi. <laughs> 갑자기 가는데?
우리 집 사육장 크기랑 비슷한데 따지고 보면.
아, 맞네. 우리 집 거랑 비슷하네. 이렇게 보니까.
잠깐만, 거의 거의 비슷하고 한, 한 두 뼘? 우리가 미친 거지.
응. <laughs>
내가 내가 너무 생각이 없었어.
아니야, 애들은 좋아.
거북이 두 마리를 이, 이 정도 키우고.
사람 좋아한다, 얘. <laughs> 잘 있어. 밀림. 밀림 안녕.
안녕. 잘 보고 갑니다.